안녕하십니까, 영업왕 양사부입니다. 요즘 뜨거운 AI 열풍 속에서 AI가 직장인을 대체할 것이다 라는 말들이 많은데요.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AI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시간 고객 응대, 수천 명의 잠재 고객 동시관리, 데이터 기반 최적 시간대 컨택, 완벽한 제품 정보 전달. 많은 기업들이 AI 영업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혁명일까요? 아니면 도둑질일까요? 제가 실제로 AI 영업 도구와 대기업의 자동화 AI 시스템을 6개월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처음엔 정말 혁신적으로 느껴졌고요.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고 빠른 응대 속도로 고객에게 즉각적인 답변을 제공하는 모습은 확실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계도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의 미묘한 톤 변화나 숨겨진 의도를 읽어내지 못해서 중요한 시점을 놓치거나 예상치 못한 질문에 엉뚱하거나 부적절한 답변을 내놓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한 실수를 넘어서 고객 신뢰도를 급격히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계적인 대화 패턴에서 오는 진정성의 부재는 생각보다 큰 문제였습니다. 고객은 사람과의 교감에서 신뢰와 공감을 느끼지만은 AI는 그 본질적인 교감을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인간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진정성과 공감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AI 도구가 주는 편리함과 속도는 매력적이지만 그것만으로는 고객과의 깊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업직이라는 업계 특수성도 반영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말끝을 흐리는 뉘앙스, 시선을 피하는 순간, 잠시 머뭇거리는 그 찰나, 이런 순간들이 진짜 시그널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었죠. 다른 거래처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AI는 이걸 단순한 정보 요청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건 우리 회사만 이렇게 까다롭게 하나? 라는 불만이거나 다른 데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는데 라는 협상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영업인이라면 이것을 캐치해서 더 좋은 혜택과 보장을 하면서 조율할 수 있었는데 AI 상담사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한 고객이 타사 상품도 같이 보고 있는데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AI는 이때 네, 충분히 비교 검토하신 후 결정하시면 됩니다 라고 답하겠죠. 하지만 사람이 직접 미팅했다면 어떤 부분에서 더 고민이 되시나요? 라고 물어보고 잠시 침묵하면서 고객의 표정을 살폈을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말씀하십니다. 사실 다른 데서는 이런 조건을 제시했었어요.
아니면 A라는 부분이 좀 걸리는데, 이때가 바로 진짜 영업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그럼 바로 즉석에서 새로운 제안을 할 수 있겠죠. 고객님, 그럼 이렇게 해보시는 거는 어떠실까요? 이 부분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특별 프로모션을 한번 알아볼까요? 때로는 고객의 예산에 맞춰 패키지를 재구성하고, 때로는 결제 조건을 유연하게 조정해드리고, 때로는 추가 서비스를 즉석에서 제안합니다. 이건 단순한 조율이 아닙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카드를 활용해서 윈윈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결국 진정한 영업은 매뉴얼이 아닌 순발력이고, 프로그램이 아닌 창의력이며, 알고리즘이 아닌 공감 능력입니다. 여러분, AI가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도둑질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진정한 영업은 고객의 마음을 훔치는 것입니다. 따뜻한 눈빛, 진심 어린 공감, 즉흥적인 유머, 위기 상황에서의 순발력, 단 한 명의 고객만을 위한 맞춤형 해결책, 이건 AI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입니다. 의사가 환자의 손을 잡아주는 모습, 어린이집 선생님이 아이를 달래는 모습, 상담사가 내담자와 대화하는 모습, 부동산 중개사가 현장을 안내하는 모습, 이런 직업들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이들은 모두 단순한 서비스 제공자가 아닙니다. 불안한 마음을 안심시키고 막연한 걱정을 구체적인 희망으로 바꾸어주고 때로는 인생의 큰 결정을 함께하는 신뢰의 동반자입니다. AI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에 깊이 관여하는 순간에는 반드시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영업은 단순한 거래가 아닌 신뢰를 기반으로 한 인생의 동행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AI가 가질 수 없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진심입니다. 이제 AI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AI는 도구입니다. 혁명적인 도구죠. 하지만 우리는 그 도구를 다루는 주체입니다. AI에게는 직함이 없습니다. 부장도 차장도 대리도 아닙니다. 영역 경력도 업계 커리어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업계 10년의 노하우로 발로 뛰면서 쌓은 인맥, 실패와 성공의 경험들, 동종업계 선후배들과의 네트워크, 고객사의 히스토리에 대한 이해, AI는 우리의 이런 경험과 전문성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찾아내고 루틴한 업무를 처리하면서 우리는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진정한 영업의 핵심은 인간의 감성입니다. AI를 잘 활용하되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좋은 도둑질, 즉 고객의 마음을 훔치는 일은 우리의 몫입니다.
자, 여러분, 당신의 진정성은 어떤 AI도 훔쳐갈 수가 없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은 IMF 때 이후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났었습니다. 산으로 들로 도망다니기 일쑤였고요. 초등학교 내내 친척집을 전전하면서 가족들과도 떨어져서 지냈습니다. 고향인 경주로 돌아와서도 경주시 내남면 안심리라는 산골짜기의 오두막 같은 집에서 부모님과 지냈습니다. 항상 남과 비교하며 살았고요. 당연히 자존감은 바닥이었고 나를 사랑하지 못하니 내 가족 또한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게 부모 탓, 남들 탓 하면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나이가 먹어서 성인이 되어서도 환경은 제 발목을 잡았고요. 술과 담배와 남의 험담으로 세상에 대한 비판으로 세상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생겼고 22살에 제 머리를 망치로 깨부수는 한마디를 듣습니다. 없는 집 자식, 또 없는 집 새끼. 그 한마디에 제가 살아온 세상을 저는 벗어나야만 했습니다. 일용직 노가다부터 조선소 페인트공, 화학공단에서 용접공, 택배기사, 시간을 태워 돈을 벌 수 있다면 어떤 직업이든 마다하지 않고 뛰어들었습니다. 살아온 22년 만에 세상에 당당하게 출사표를 내밀었습니다. 내 힘으로 맞서서 투쟁하기로 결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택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24살 12월 영업이라는 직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 직업을 가지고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시켜서 하는 수동적인 자세가 아닌 제 의지로 제 삶을 컨트롤하면서 내 노력만큼 정정당당하게 소득을 벌어갈 수 있는 이 직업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영업직이라는 직업을 사랑하면서 돈보다 나의 성장과 고객의 안녕을 생각하면서 10년을 가득 채워왔고요. 비로소 월 매출 20억 이상을 하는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상상 이상 소득을 벌게 되면서 다시 또 슬럼프에 빠지면서 술독에 빠지는 경험도 겪었지만요. 결국 돈보다 쾌락보다 성장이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다시 한번 성공, 성장, 돈으로 가득 채워나왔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다시 배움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오프라인 강의부터 온라인 강의까지 매주 수강하면서 부산, 서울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제 성장에 지금 현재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10년이면 그래도 한 분야의 장인 혹은 베테랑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배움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언제나 배움에 목숨을 걸 겁니다. 혹자들이 욕하는 모든 성공팔이라고 불리는 분들이 스승님입니다. 강의로 쓴 비용만 무려 5천만 원 이상일 거고요. 무료했던 삶에 다시 한번 불을 지펴보고자 합니다. 이제는 어두웠던 제 과거처럼 현재를 이겨내가고 있는 분들에게 또 혹은 자존감이 떨어지신 분들을 위하여 혹은 성장을 강력하게 희망하는 분들에게 인생은 결국 영업이다 라는 마인드로, 이 마인드로 학생분부터 직장인, 영업인, 사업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게 제 10년의 노력과 배움의 투자, 실패의 경험을 나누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합니다. 혼자는 외롭습니다. 혼자서 성공한 사람도 없고요. 저는 아직 젊고 나이, 직업 어느 것에도 구애받지 않고 다 같이 성장해 나갈 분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 보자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시작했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결과적으로는 AI에게는 이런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해낼 수 있는 영역은 아직도 무궁무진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 영업 전략에 도움이 되었다면 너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고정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